아, 페리가 있는데 애기라서 못 왔다고 합니다.
그만해요.
네. 그래서 오늘 짐 싸는 짐들은 대충 이렇게, 이렇게 있어요.
얘네는 이거는
바람이 많이 부는데 확실히 확신의 러너, 확신의 러너입니다. 확신의 러너죠. 저 먼 곳을 향해. 이제 카페로 이동할 거예요.
응.
저희가 지금 이제 하이킹을 시작합니다. 거기서 그렇게 멀지 않은 곳에 표선하다라는 그 한라산 아이스크림, 어제부터 지한이가 그걸 먹고 싶다고 했는데 어, 그거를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한라산!
이 카페들이 아니야, 오픈한 지 얼마 안 돼서 안 팔렸어.
우리 빨리 가야 돼. 다 빨릴 수 있어.
표선하다에 왔습니다.
저저야.
표선하다. 아, 근데 나는 좀 너무 조그매서 놀랬어.
나 이거 먹을래.
이거 하나에 팔천 원입니다. 여기 지금 내 손 크기, 손, 손 크기랑 비교해보세요. <laughs> 진짜 조그마, 진짜 조그마해요. 그냥 한입거리. 그래서 깡깡 얼어가지고 살살살 달래면서 먹어야 돼. 음.
한라산. 아까
어, 이거
하루나 그거 맛있었는데 먹고 싶은데 못 먹고.
너무 아쉽다, 그지?
저희 제주도의 여행에 이제 거의 막바지에 이르고 있습니다.
왜 또 이렇게 싸는데?
아, 먹으러 갈 거예요?
솜사탕.
편하게 해야지.
아니.
하늘에서
하늘에서 후.
물방울 떡이라는 거야. 그 물방울 같이 생긴 건데 떡이야. 진짜야?
어, 해초, 해초로 만든 건가?
아니, 오늘 진짜 그거야?
아, 모르지. 튀겨서 이렇게 섞어래. 약간 우묵가사리 그런 거 아니야?
응.
응.
맛이 어때?
인절미 맛.
어우, 어우, 젤리를 싫어하는 나는 못 먹겠다.
이거 안아달라는 소리를 한 삼십 분 정도 안 할 것 같아.
달고 다닌대, 제주도 애들이. <laughs>
나 이거 좋아하는
얘 뭐야?
저 안에 가보자. 귀여워.
이거 설마 이거 가방에 달고 다니는
아니지 않을까?
진짜 돌인데?
욕실에 걸어두는 거.
안녕하세요.
저기요, 누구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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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또 하룻밤 있어요?
걔네는 안 돼. 볼 것 같아.
뭐야, 다 잔뜩 들고 왔네.
뭐야, 언제 들고 오신?
<laughs> 언제? 아니, 저걸 왜 들고 온 거야, 사달라고? 이것도 있어, 게임기도.
뭐?
이거. 물시계. 이렇게 하면 시계.
뭐, 따다다다다다다.
어, 나 지금 귤을 생산할게.
따다다다다.
우리 그 보드게임 할 때, 야, 얘들아, 다 준비됐지?
따다다다다.
쭈쭈. 이게 다
거기 들어가면 이제 잘 못 나오니까 간식거리 같은 거 찾아주면 들어가야 돼.
맛있게 먹고 있습니다.
간식이야.
짠이 이거면 됐지 뭐. 한라산 정상 오늘 날씨가 너무 맑아가지고, 그래가지고 저 멀리 저 그래가지고 지금 저기 한라산 정상이 보이고 있습니다, 여러분. 한라산 정상 네, 마지막 숙소인 파르나스 제주 호텔에 거의 도착을 했습니다. 참 신기한 게 제가 이 오른쪽 자전거 길로 여기를 지나갔었죠.
약 칠백 미터 앞 좌회전하세요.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그러면서 저 호텔을 보면서 또 생각을 했습니다.
묵고 있다고?
아, 여기 또 파르나스 호텔 괜찮다. 여기 주변에 어, 뭐가 엄청 많거든요. 파르나스 호텔에 도착했습니다. 드디어 저의 격에 맞는 숙소를, 저의 격에 맞죠. 요런 데죠, 사실. 좀 멀리 있어서 걸어가야 됩니다. 저희가 오늘 이번에 묵을 숙소는 저기입니다. 저희 저기 소카 좀 반납하고 주차장 통해서 지금 이렇게 아, 마지막 숙소로 가고 있습니다. 전망 진짜 장난 아니. 아, 장난 아닙니다. 이야, 체크인하고, 아, 로비에만 있어서 엄청 좋을 것 같아.
내일 쿠키 클래스는 마감이 됐대. 그래서 수영장에서 실컷 놀자. 우리가 신청을 해야 됐던 거 아닐까?
아니야. 근데 다 들어주는데 우리가 그냥 들고 있는 거야. 와, 근데 진짜 지금까지 갔던 호텔 중에 약간 역대급인데?
팔 층가 아, 팔 층까지 있어, 엄마.
뭐 하자고 했냐면 여기가 서울에서 요새 알지? 그 비싼 거.
몰라.
근데 내일이 금요일이잖아.
응.
십만 오천 원에 디너를 할 수 있는 거야. 그러니까 한 사람당 가격으로 두 명이 먹을 수 있어서 디너 하자고 했던 거야.
그렇구나. 어, 여기 무슨 옛날 홍콩 아파트.
크리스마스가 먹으면서.
어, 어, 방은 뭐 그렇게 엄청 크진 않은데 제주도에서 이 정도 급의 호텔이면 뭐 커피 머신이 있습니다. 커피 머신, 물 있고 이 안에 있겠죠? 어, 이 안에 컵이랑 뭐 이런 것들.
이 안에 없고 여기에 있을까?
그리고 밑에는 커피포트.
짜잔! 내가 맞췄지? 여기에 있어.
아, 이거는 그거예요. 돈, 아, 맞네요. 냉장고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 서랍에 옆에 옷걸이랑 금고랑,
전원.
여기 밑에는 슬리퍼. 그래서 신는 슬리퍼 있고, Laundry bag 있고, 이쪽에는 이렇게 뭘 넣을 수 있는 거랑 이런, 그래서 이렇게 하면 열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한번 나가볼게요. 와, 이런, 와, 와, 좋습니다. 이게 바다 view였으면은 더 멋졌을 수도 있는데 그래도 뭐 나름 이 view도 너무 좋습니다. 이렇게 가려져 있고 이 안에 로비가 이렇게. 저희는 지금 수영을 하러 가고 있습니다.
어깨는 너무 그렇지 않아?
어때? 와, 수영장 입구도 와우. 와, 이제 수영장 왔습니다. 와, 여기 view가 진짜 막 이쁘. 어, 어떤 자세가 다릅니다. 자, 수영해서 한번 쭉 가보세요. 네.
여기서 바로 올라갈 수 있을까?
할 수 있어요. 역시. 천천히 가보세요. 아빠가 밀어줄게. 아빠 발로 차고. 진짜 짐이 최고예요. 네, 다시 취소하세요. 저희는 수영해서 저기 따뜻한 바다로 가보겠습니다. 아, 네, 지금 따뜻한 물에 와 있습니다.
여기 개미 같아.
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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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약간 여기 그 뿌연데 찾으면 보시는 우유 하얘요.
네. 네. 아, 예.
이렇게 알아요?
아, 예, 알겠습니다. 네. 갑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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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 어, 굶주린 보람이 있어요.
괜찮아.
어, 어,
안 되네.
유석이 이런 베개를 안 사주거든요. 고정이 돼서.
어,
근데 요거는 베개보다 싸게 사 먹는 돈이고 여러, 여러 구성이니까
아니에요. 얼마죠? 얼마죠?
어, 셋이서?
아하, 십만 원.
셋이서, 셋이서 이십구만 원이요.
아이씨.
여기서 폭발시키, 폭발하려고.
야, 한 끼에 삼십만 원이면, 씨. 왜 그 짓거리를 하고.
열심히 다녀야 됩니다.
그래서,
회사 열심히 다녀야 됩니다.
자, 지금까지 저희가 여러 가지 숙소에 묵었는데,
위로 해야지, 위로 소리 받아야지.
여러 숙소에 묵었는데, 첫날은 에메랄드 호텔, 둘째 날은 마음스테이, 그 넷째 날은
어. 그린 날에
그린나래, 그린나래에서 묵었는데요. 어디가 제일 좋았어요?
마음스테이요?
아, 확실히 여기가 최고죠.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어, 물을 좀 먹여 안 되겠다, 얘. 어. 똑같이 찍히. 수영하고 나오니까 어때? 여보에 말라 보이는 것 같아요. 여기 있으니까. 저희는 이제 오늘 이제 마지막 생활비를 태우러 가겠습니다.
근데 무슨 내일도 남아서.
아, 내일부터 라면도 맛있게 먹을 수 있어? 너 또 두 개, 두 입 먹고 안 먹으려고 그러면. 제가 다시 가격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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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자, 고생했다. 짠. 어,
먹방, 먹방.
진짜 맛있네.
어, 베개 뼈.
한번 도전해봐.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어.
안 먹어도 돼.
안녕하세요. 오늘 흑지 수염 고기는 다금바리고요. 약 사 킬로그램가 좀 넘습니다. 원래 이 녀석 표준명은 자바리라고 하는데 자바리를 제주도에서는 다금바리라고 합니다. 표준명 다금바리라는 생선은 따로 있긴 한데 어, 제주도 자바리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제주도 다금바리 같은 경우는 구월, 시월이 이제 제철이거든요. 한데.
오늘 새벽도 러닝하러 나왔습니다. 한 시간 육 점 사일 킬로미터 뛰었습니다. 마지막 우리 파르마스 호텔 마지막 식사입니다. 여봉이 파르마 해줘. <laughs> 여기 와서도 이렇게 구멍 하고 있어.
새로 산.
분수방이 있어. 오.
이따가 놀아줘야 돼. 어, 이거 끝난 거 아니야? 아이스크림 팔아요. 아이스크림.
타기 성공!
엄마, 아빠가 올 거거든? 나랑 같이 내가 앞에 있고? 그럼 나를 쳐가지고 아빠를 날리키면 돼. 공놀이야.
아니, 아빠 나빠 잘하는. 앉았다.
저희는 이제 마지막 이제 내일 복귀 전에 오늘 일정을 소화하기 위해서 이제 버스를 타러 가. 지금 편의점에서 라면 먹고 있습니다. 여기 제주 오설록이 유명하다길래 들렸습니다. <clears throat> 저희는 버스 타고 택시 타고 그리고 지금 도착했습니다. 이렇게 공원도 잘 조성이 돼 있는 것 같고, 여기 와서 말차 누들바를.
되고 있어.
아, 그래?
되고 있어?
다행이다, 지안아.
그러니까 그게 배가 너무 부른 느낌이야.
나 소화 빨리 내.
어, 은미가 녹차를 좋아하니까 지금 옆에도 녹차를 지금 들고 있거든요. 지금 오설록 차를 한 잔 마시면서 여기 한번 천천히 돌아볼게요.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지금 조금 당황스럽습니다.
교통비를 길바닥에 버린 느낌인데?
아, 되게 여유 있을 거라고 예상했는데
이럴 거면 여미지식물원 그냥
예상 막 그러니까 <laughs> 거긴 사람이 오히려 없었는데. 일단 숲이 엄청 많고 사람도 엄청 많고 뭐가 매장이 안에 엄청 많다.
아야, 너, 너.
뱀조심?
여기는 이니스프리.
이니스프리 제주에 구경을 갑시다.
여긴 자주, 자, 자리도 많은 거.
이게 다 녹차밭이라고 합니다. 어, 좋은데요? 와, 진짜 제주도 여행의 마지막.
아!
처음부터, 처음부터. 끝났잖아.
그러네, 그러네, 그러네.
우리의 여- 여행도 거의 다 끝났습니다, 이제. 여호, 내일은 이제 평택 간다. 저희는 이제 체크아웃하고 이제 나가러 가고 있습니다. 드디어 휴가 끝. 제주도 마지막 날. 까?
내가 아니라.
팔 킬로미터라는데?
팔 킬로미터? 어, 나 도전할 수 있을 듯.
어. 괜찮을 것 같은데? 저희는 지금 이거 빌려서 가고 있습니다. 이브이, 오, 이브이 컬러풀 가든.
이발 컬러브 가져갈래.
저희 꼭 가야 돼.
가져갈래.
오케이, 빨리 가자.
잠깐, 잠깐.
와,
마시, 마시.
와.
구경하고 가.
<laughs> 와, 야, 저거 그거 아니야? 야자수. 재한아, 내려서 봐.
제 낫이야.
저기, 저기 위에, 아니, 저기 진짜로 있어.
제 낫이라고.
쟤가 낫이야? 메타몽. 아, 여기 밑, 메타몽 가든인가 봐.
이거 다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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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다.
네. 오케이. 지한이가 제일 좋아하는 이브이. 오!
어.
사진 찍어.
앞에서 사진 찍어.
그래도 이거야?
쟤도 이브이야?
왜 종류가 많아?
찍어줄게. 아, 뒤로 가세요. 이브이 뒤로.
하나, 둘, 셋.
오! 저것도 이브이 아니야?
저도 이거예요. 저도 이거예요.
어. 쟤도 이브이야. 이브이. 엄마 것도 네가 찍어줘. 에이.
잘 안 나네.
여기 잘 나오지 않을까, 그럼? 오케이, 잘 나왔다.
정말 귀엽네.
오케이.
엄마가 좋아하는
아, 또 보러 가자.
야돈의 서식지가 돼.
여기가 야돈의 서식지야? 쟤 잠만보도 원래 여기 사는 애 맞아? 어, 야돈의 서식지. 이게 야돈이라고 합니다. 아, 이거 야돈 이렇게 생겼구나.
어, 거북이.
제 꼬부기 아니야.
그러면.
제 변신 코페. 제
그래?
오.
변신
아, 눈이.
네, 잠만보 싫어?
아무튼
잠깐만 앞에서 찍을래? 네. 아, 여기 안에는 시원하고,
이자모
어. 아, 이제 리자몽이야?
마지막
아, 잠깐만, 여기 에어컨 좀 잠깐만 쐬자. 어, 어, 너무 더, 덥지 않니? 나만 덥니?
선인장 봐.
오. 사실,
어,
선인장 어떻게 이렇게 자라?
어?
리자몽인데
어, 이 오른쪽으로 도는 거야, 자나.
근데 얘, 얘 별, 제, 제 진화한 거야, 채널.
어.
일단 도장 찍고 오자.
아, 그래?
직진.
그냥 찍고?
이게,
어, 그렇구나. 야무지게 또. 오케이. 이게 진짜 선인장이야? 아, 이렇게 찍고 이동하는 거야. 쟤, 저 공룡 저거 해골바가지 쓴 거 쟤네도 포켓몬이야?
선인장
어, 아.
제 이름 뭐였더라?
쟤 해골몬.
해보면 아니야.
그럼.
나도 몰라.
응?
나도 몰라. 아니, 탕글이, 탕글이,
어? 라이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라이츄 아니야. 라이츄 이게 아니야.
리자몽이잖아.
자, 리자몽에서
아니야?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어? 쟤는 뭐야? 쟤는 되게 귀엽게 생긴 리자몽인데?
이게 뭐야?
쟤는 뭐야?
눈이 달라.
<laughs> 굉장히 허접한. 어? 탕구리 대량 발생!
잘 나왔어. 이거
지금 여기 탕구리가, 헉! 탕구리가 엄청 많아.
아니요, 덩굴 가보자.
안농동굴이 뭔데? 지아, 지안아 조심해. 왼쪽에 탕구리들. 너를 공격하려고 그러는 거 아니야?
아니, 근데 얘, 얘 텅구리 아니야.
아니야?
텅구리 저렇게 안 생겼어. 텅구리 몸 전체가 하얀색이야.
어. 우와. 여기 어디야?
라이츄.
어? 라이츄야. 이게, 아, 이게 라이츄야.
이게 라이츄야?
아.
귀여워.
아니야? 네가 라이츄라면.
또 해줘. 맞아요. 앞 여기 보고.
좋아하는 스티커.
어, 예쁘다, 핑크.
오.
진짜 알아?
어, 이분 곰이다, 이분 곰. 이분 곰.
와, 이렇게 식물원에 포켓몬을 갖다 놓으니까 볼 게 많다. 어? 리자. 아니야?
관심 없어.
오로지 이브이한. 어?
나도
곰몽? 쟤는 엠씨몽이야? <laughs> 자, 얘는 별로야? 싫어하네. 오, 뮤랑도 찍었어. 뮤가 엄청 좋은 그런 건가 봐.
이제 장생한장
이제 그거를 주면은 스티커를 주나 봐. 스티커 받으러 가자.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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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